카독스.
안녕하세요, 카독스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렉서스NX350h 차량입니다. 일단 골프장에서 알 수 없는 분진과 액체를 잔뜩 맞고 오셔서 고객님이 입고시키셨고요. 저희 경험상 페인트와 방수액처럼 보였습니다. 차량 위에 특수오염이 이제 가벼운 오염이 아니기 때문에 오염 아래 흠집이 남고요. 그 흠집이 남기 때문에 광택까지 필수 작업으로 들어갑니다. 일단 차량 표면에 철분 제거제와 클레이바를 동원해서 모든 이물질과 다 제거하고요. 일단 차량 컨디션은 깨끗한 편이고요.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하셨기 때문에 그런 특수오염, 그런 분진들을 빨리 발견해서 입고를 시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광택기부터 시작해 모든 장비를 동원해서 일단 차량 컨디션에 맞춰서 작업이 진행이 되고요. 일단 클리어 페인트는 모두 연마해서 이제 작업이 진행됩니다. 이제 유리에 남은 흠집들하고 모든 그런 묻어있는 그런 부분들은 다 이제 몇 번을 해서라도 저희가 깔끔하게 다 유막 제거와 동시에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묵은 때를 제거하니까 시야도 깔끔하게 들어가는 깔끔함이 완성도가 점점점 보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광택 작업이 이제 막바지로 완성되어 가면 이렇게 광택이 퀄리티가 확실히 달라졌음을 느껴지시죠? 전과 후가 확실히 달라짐이 느껴지시고요. 일단 사고 보험 처리 업체로서 카독스는 완벽하게 처리를 시공과 그런 처리하는 방법까지 고객님한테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모든 광택이 끝났으니 그 다음에 이제 코팅 시공이 들어가야 되겠죠. 시공에는 이제 유리막 코팅이 시공이 되고요. 알파 프라임 10H 최고급 유리막 코팅 작업을 휠까지 아낌없이 다 발라드리고요. 유막도 제거 다 했으니 이제 유리 발수 코팅제도 전체 유리에 다 발라드리고요. 그리고 가죽 관리 코팅제로 실내에 있는 가죽까지 다 깔끔하게 다 발라드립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핵심은 고성능 세라믹 히터 열 처리까지 꼭 하셔야 됩니다. 어느 업체 가시면 열 담아 가지고 열 처리를 했다고 하는데 그거는 열 처리를 한 게 아닙니다. 이렇게 이제 모든 시공 작업이 끝났고요. 그냥 사진으로만 봐도 충분히 전과 후가 확 달라진 퀄리티가 느껴지시죠? 일단 차량 복구 완성도가 확실히 느껴지고요. 일단 최고의 강을 만들고 그 위에 최고급 유리막 코팅제를 발랐으니 당연히 최고의 퀄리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저희는 차량 문제들이 생겼을 때 고객님께 최상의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고요. 이렇게 이제 고객님이 어떤 부분을 해야 될지 저희가 확실히 이렇게 코멘트를 해드리기 때문에 언제든 문의를 주시고요. 이렇게 이제 유리막 코팅까지 마친 렉서스NX350h를 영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들은 일단 이런 배상보험 처리 광택 코팅은 분당, 이천, 여주, 경기, 광주, 카독스 이것만 명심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카독스였습니다. 문의사항은 항상 장세종, 한대근 실장님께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겁니다. 지금까지 카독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